안녕하세요. 오늘은 그 몽베르 씨씨로 골프를 가고 있어요. 골프를 가고 있고, 어, 오늘 같이 골프를 칠 파트너는 지난번 게스트였던 김강일 군이, 어, 라운딩 일정을 잡아서, 어, 나머지 파트너 두 분은 누군지 몰라요. 어, 그래서 오늘 재밌게, 어, 라운딩을 하고 오겠습니다. 가서 드라이버, 아이언, 어프로치, 퍼팅 등 다양한 그 스윙을 보여드릴게요. 잘 못 쳐요, 근데. 이따 봬요.
백 퍼센트 촬영 정지. 촬영 정지.
물이 있어, 집에?
이야. 이 번 볼 가요.
샷!
이 번, 이 번 그린 볼 가요.
넘긴 거 아니야?
이 번 그린 볼.
헐! 넘긴 거.
넘긴 것 같아. 와.
와, 대박 거리.
아트.
이 번 괜찮아, 이 번?
어서 치면 돼요?
벙커 앞에서 어프로치 하시면
원래 이렇게 가르쳐주신대요.
어, good shot. 아, 살았겠네.
라인 안 보고 치시나요?
오케이. 와, 나이스.
아, 아깝다.
어, 좋았다.
나이스.
야. 어디? 어? 어디야?
어, 나이스 birdie.
어디야?
와.
어, 버디.